지난주에 깨어짐에 대하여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깨어짐이란 내가 주체가 되어서 붙들고 있던 것들, 그것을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려놓는 거다 그랬습니다. 단단한 내 자아의 껍질, 이것을 주님과 만나면 이게 깨져요. 그래서 그것을 내려놓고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님이 나를 채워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것, 이것을 깨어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내 삶을 인도하시고 나를 채워주시는 것을 우리 모두가 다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스운 얘기인데요. 어느 교회가 건물을 하나 샀는데 나이트클럽으로 사용되던 건물을 샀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건물에 키우던 앵무새가 있었는데 세 장째 그 앵무새까지 인수받아서 키우게 되었답니다. 이 앵무새가 말을 좀 잘하는데 이제 교회가로 변화되고, 변화되고 예, 처음 예배를 드리는데 목사님이 이렇게 들어오시니까 새 주인, 새 주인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어, 목사가 주인 아닌데 하여튼 새 주인, 새 주인 그랬다는 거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찬양대원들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그 나이트클럽에는 뭐 이렇게 밴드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음악하는 사람인가 보다. 그러면 새 그룹, 새 그룹 그렇게 말을 하더래요. 그리고 나서 이제 교인들이 한 명 한 명 오는데 두리번 두리번 보더니 그 사람, 그 사람 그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같은 사람, <laughs> 예, 나이트클럽에서 봤던 그 사람이 예배당에도 들어왔다. 그래서 그 사람, 그 사람, 어, 그냥 예, 교회 다니지만 이 세상에서 전혀 변화 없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에 대한 풍자로 누가 만들어낸 이야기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오늘 깨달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예, 깨달음이 뭐냐? 우리 눈이 뜨였다는 거예요. 우리 영적인 안목, 영안 이런 말도 하는데 우리 눈이 뜨여지는 것, 이것을 <clears throat> 깨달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나이 사십이 되면 지천명이라, 그러니까 하늘의 뜻을 깨닫게 된다. 이런 어른들의 말도 있어요. 도가 트였다. 이 말은 우리가 우리 흔히 사용하는 그런 표현들 아닙니까? 근데 신앙생활에서도 이 깨달음이 있어요. 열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깨달음은 깨어지면서 내려놓은 그 공간이 새로운 것으로 채워질 때, 그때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깨질 때는 아프지만 그러나 깨달아질 때는 이게 참 신비롭고 신나고 풍요로운 거예요. 그리고 아주 시원하고 상쾌해지는 거, 이게 깨달음 가운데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아, 그거였구나. 그럴 때 여러분 마음이 어떠세요? 마음이 그냥 시원해지고 상쾌해지고 답답했던 것들이 사라지고, 아, 그래서 그랬구나. 이해가 되고 좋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이 깨달음이 차곡차곡 쌓여질 때, 그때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지는 거예요.
근데 믿음 생활 하는데도 아무 깨달음이 없다? 그럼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지지 못하고 자꾸 흐물흐물 약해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향하여 내 생각과 마음을 열고 열정이 타오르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런 계속적인 깨달음이 없이 진행하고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요, 하나님과 반대되는 하나님과 반대되는 그런 입장에 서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의 뜻이 분명 이건데도 불구하고 내 고집과 내 단단한 자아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쓰임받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야, 내가 이렇게 악한 생각도 하는구나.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그게 아닐 텐데 하면서도 내 자아가 그것을 깨지 못하고 그 하나님을 반하는 일에 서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영혼의 감각들이 하나씩 하나씩 닫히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런 일을 해도 불편하면서 그 죄 이렇게 걱정도 하면서 그랬는데 점점 점점 무던해지면서요, 무감각해지고 그리고 죄악을 일삼고 하나님을 대적하면서도 그것이 잘못된 것을 깨닫지 못하는 그런 일들도 생기게 되는 거죠. 이렇게 닫히고 막히면 우리의 영혼은 서서히 메말라가고 죽어가게 되는 겁니다. 앞에서 말한 도라는 이 마가복음에 표현된 길과 유사성이 있는데 이 도라는 말은요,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사용됐어요. 처음에 성경이 번역될 때 한자어 성경으로 해서 이제 저희가 번역을 했는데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그 말씀을 도라고 번역을 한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도라 그러면 우리가 이해를 좀 잘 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도를 길이라고 또 요사인 그렇게도 이해해 보면 참 좋습니다. 아, 도가 길이구나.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길이구나. 천성을 향해 가는 길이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재미있는 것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예수님의 그 여정에 아, 그 도상에서 한 소경의 눈을 뜨게 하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게 마가복음 팔 장에 나오는데요. 그 예루살렘의 여정을 마치고 또 돌아 나오시는데 다시 다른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는 게 있어요. 그게 마가복음 십일 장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신앙의 중심인 메카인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소경의 눈을 뜨게 하셨다. 또 나오실 때 그 일을 마치고 나오실 때 소경의 눈을 뜨게 하셨다. 의미 있는 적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바로 깨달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눈을 뜨게 하는 거예요. 이전에는 눈이 감겨서 보지 못했는데 눈을 뜨고 보니까 아, 이거였구나 하는 영적인 깨달음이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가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다음에 이 두 제자는 터덜터덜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어요. 그 거리는 약 예, 세 시간간의 그런 거리가 되는데, 그동안 믿고 따랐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냥 맥없이 죽어가시는 것을 보고 아, 시간 낭비했다 하며 후회하며 목표를 잃어버렸으니까 이렇게 아, 용기와 힘도 잃고 터덜터덜 돌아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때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계셨어요. 함께 걷고 계셨는데 이들은 그분이 예수님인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길거리에서 만난 에, 한 사람으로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십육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즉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 못하였거늘. 아, 예수님이 계시는데, 평소에 예수님을 따라다닌 사람인데 예수님인지를 알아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말씀을 나누고 함께 떡을 뗄 때 그들의 눈이 비로소 밝아져서 그제야 예수이신 줄 알아보게 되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에 이제 예수님이 말씀도 풀어주시고 함께 음식도 잡수시다가 이제 안 보이게 됐는데 그들이 서로 나누는 얘기가 삼십이 절에 시작. 그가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마음속에서 뜨겁지 아니하더냐. 아멘. 말씀을 풀어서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을 때 어, 마음이 후끈했는데, 야, 너도 그랬어? 나도 그랬는데? 그럼 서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건에서도 깨달음의 원리가 나옵니다. 뭐냐 하면 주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이 주님과 대화하는 게 뭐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게 뭐예요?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기도가 결국에는 깨달음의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 보면 그들이 예수님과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 또 그가 풀어주시는 말씀을 듣습니다. 이십칠 절에 나와요. 말씀을 들려주실 때 어, 그거구나, 이렇게 풀어주시는 말씀을 그들이 들은 거예요. 마치 지금 설교 듣듯이 말씀을 들은 거예요. 또 삼십 절에 보니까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교제가 있었어요. 이것이 우리 교회 안에서 교제하고 성만찬하고 또 우리 주일날 함께 애찬, 아가페 나누는 거, 이게 다 교제의 아주 중요한 요소인 거죠. 이것들을 통해서 그들이 깨달음을 얻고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게 된 거죠. 그래서 엠마오로 내려가다가 다시 방향을 바꿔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되지 않습니까? 이 세 가지를 모두 경험하는 곳이 교회고 예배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 이게 다 있어요. 예배에서 주님과 깊이 대화하고 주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고, 그리고 성만찬, 우리 지난주에도 했지만 성만찬하고, 예, 그리고 또 애찬 나누면서 우리 함께 영적인 교제 나누지 않습니까? 이게 다 교회 안에 예배 요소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나는 교회는 안 가지만 예배는 안 드리지만 하나님은 믿어. 절대 이거 믿음 아니에요. 좋은 믿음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라면 예배 자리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말씀이 있고 하나님과 나누는 대화, 기도가 있고 그리고 함께 교제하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사람과 교제하는 이 교제가 있는데 이거 외면하고 나 하나님 잘 믿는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깨닫게 하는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깨달음은요, 지혜를 얻는 거예요. 지혜는 일반 지식과 다릅니다. 예수 안 믿어도 학교 공부 열심히 하고 책 많이 읽으면 지식 얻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지혜는요, 하나님에 대한 지혜고, 하나님에 대한 지혜는 이 세상의 과학, 이 세상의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정보 이런 거 가지고 하나님에 대한 지혜가 생기지 않습니다. 지혜의 말들을 모아놓은 성경책이 잠언인데, 이 잠언에는 지혜와 지식 이 두 단어를요 거의 구별하지 않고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혜가 있다는 것은 곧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다는 거고, 그 지식이 있는 사람이 지혜롭게 살아간다 하는 것을 반복적으로 동의어로 쓰고 있습니다. 잠언의 지혜와 지식은 모두 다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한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도 신약에도 말씀하시죠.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하나님에 대한 지식 알아도 알아도 끝이 없죠. 그런데 그 지혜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부족하지 않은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영적인 깨달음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지혜를 늘 구해야 돼요. 정말 위험한 사람은요, 내가 다 됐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나는 이만하면 충분한, 믿음으로도 충분하고 충분히 지혜롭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사람이 더 위험합니다. 선줄로 생각하면 넘어질까 주의하라 했는데 꼭 넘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이러한 것에 부족함을 느끼고 우리 하나님 앞에 지혜, 깨달음을 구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혜가 꼭 필요해요. 그러나 이 지혜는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지혜가 아닙니다. 세상은요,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막 약삭 빠르고 잔꾀를 내고 이러는 걸 지혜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절대로 지혜가 아니에요. 금방 망할 일입니다. 금방 드러날 일들이에요. 하나님 앞에서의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지혜롭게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지혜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게 되므로 새로운 세계를 향해서 열려지는 것을 말해요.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이 얼마나 이 지혜에 풍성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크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이 깨달음을 주시기를 원하시는지 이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예화를 한번 들어보세요. 이 책에 나오는 예화인데요. 인도네시아 출신의 한 화교 미국인 아, 신학교 총장이 되신 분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인도네시아에서 이제 큰 거예요. 인도네시아에도 화교들이 경제권을 많이 잡고 있는데 아마 거기서 이렇게 자라신 것 같아요. 미국에 가서 공부도 많이 하고 신학교 총장님이 되셔가지고 특별 강의를 위해서 인도네시아를 간 겁니다. 근데 이제 마을에서 자랄, 지날 때 어린아이들을 생각하면서 이 마을을 방문한 일이 있는데 그 마을의 어린아이들이 참 어렵게 사는 아이들인가 봐요. 그래서 어 이렇게 풍, 이, 형, 이, 어, 품새가 좋은 어, 이렇게 외국인 비슷한 사람들이 지나가니까 와가지고 이제 구걸을 한 거예요. 우리식으로 한 푼 줍쇼 한 겁니다. 근데 이 총장님이 참 그들을 이렇게 가여이 여겨서 물어봤어요. 어, 얼마쯤 주면 좋겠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구걸은 얼마 달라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내 마음대로 주는 건데 얼마 주면 만족하겠냐, 좋겠냐 물어보니까 당황했나 봐요. 그래서 이불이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불이라는 말을 듣고 이 총장님이 마음이 참 안 좋았어요. 내가 더 많이 주려고 그랬는데 나중에 그 책에 나오지만 얼마쯤 주려고 그랬는가 했더니 지갑에 있는 돈의 절반, 그게 육백 불이래요. 나머지는 이제 뭐 거기서 활동하는데 쓰셔야 되니까 육백 불을 주는데 그 육백 불이면 그 당시에 아이들이 살 수 있을 만한 판잣집 한 채를 살 만한 돈인데 아이에게 얼마를 원해? 속으로는 내가 육백 불이라도 줘야지 그러고 있는데 이 불이요 그랬더니 놀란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물어보니까 아이가 깜짝 놀래가지고 내가 너무 많이 구했나 보다 생각해갖고요. 아니요 아니요 잘못했어요. 일 불이면 족합니다. Only one dollar. 일 불만 주세요. 일 불만 주세요. 어, 이러니까 벌벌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더는 거예요. 이 총장님 마음이 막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내가 육백 불이라도 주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일 불을 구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마음에 들어온 생각이 하나님이 이렇게 크시고 광대하시고 위대하신데 우리가 고작 하나님 앞에 일 불만 구하면서 신앙생활하고 있구나 하는 그런 깨달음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이와 유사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체면 생각해서 째째한 거 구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위대한 꿈을 꾸고 큰 비전을 품고 크게 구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일부에서 학생들이 많이 아멘했어요. 우리 가운데 귀한 인물들이 많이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깨달음의 세 가지 시제가 있는데요. 이 깨달음은 <clears throat> 우리의 과거에도 깨달음이 필요하고 오늘 현재 내 삶에도 필요하고 미래의 여러 가지 사역에도 깨달음이 필요해요. 먼저 과거를 해석하는 깨달음인데요. 당신은 몰라요. 그 뒤를 돌아보니까 아, 그때 그래서 그랬구나.
그때 하나님께서 그런 이유 때문에 막으셨구나. 그때 내가 구한 대로 응답해 주시지 않은 것이 이제 생각해 보니까 참 은혜였구나. 이렇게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깊고 오묘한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 과거에 대한 깨달음이 오게 되는 거죠. 과거에 있던 수많은 일들의 의미는 그 당시에는 잘 의미를 잘 깨닫지 못해요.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 몸 안에 세포가 몇 개쯤 있는 줄 혹시 아십니까? 우리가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아요. 온 우주에 떠 있는 별보다도 우리의 세포수가 많을 것이다 그래요. 그런데 그 작은 세포 하나, 그 중에 작은 세포 하나 안에 들어있는 신체 정보, 유전 정보, 이것이요, 백과사전 여러 권에 들어있는 정보보다 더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그렇게 신묘망측하게 만드셨는데, 여러분 몸도 그렇게 구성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는 아무 계획이 없고 너네들 알아서 살아라 그러시겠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귀하게 만드셨고 우리의 인생에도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섭리와 계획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깨달아야 되겠죠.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삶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오늘 이곳까지, 여기까지 왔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에벤에셀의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도움의 돌이란 뜻이죠. 이곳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표현할 때 이 말을 사용합니다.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가로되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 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여기까지, 이곳까지 나를 도와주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람은요, 우리 속담에도 있지만 개구리 올챙이 시절 모른다고요. 그때는 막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 응답하셔서 오늘 이만큼 살게 됐는데 금방 잊어버려요. 언제 그런 은혜가 있었는지, 언제 그런 응답이 있었는지 까맣게 잊어버리고 난 원래부터 그렇게 태어난 사람, 이렇게 착각하는 경우가 우리 사람들에게 참 많습니다. 이곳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늘 그 은혜를 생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현재를 위한 깨달음이 있어요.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깨달음을 주시기 위하여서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느끼게 하시고 경험케 하시는지, 여러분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모두 백칠십육 절로 되어 있는 제일 긴 시예요. 그런데 이 시의 주제는 명확합니다. 그게 뭐냐 하면요, 내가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내 삶을 지켜주시고 복 내려 주옵소서.
이게 백십구 편의 주제입니다. 인생에 다가오는 많은 문제들, 그 가운데 내가 수없이 좌절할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서 나의 삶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 답답함이 있고 갈증이 있으면요, 이 백십구 편을 시편 기자의 마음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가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책임져 주세요. 아직까지는 내가 풀지 못하는 내 삶의 문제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도와주시면 이 일에 대해서 내게 깨달음을 주시면 넉넉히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백십구 편에 깨어짐이라는 단어가 일곱 번이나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깨어짐은 하나님과 나와의 그 깊은 관계를 맺어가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깨어짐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깨어짐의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깨질 때 비로소 진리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워낙 내 껍질이 단단하니까 말을 해도 깨달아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가끔씩 충격요법을 하실 때가 있어요. 그게 바로 깨어짐이고, 그 깨어짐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채워주시는 것이 바로 깨달음입니다. 그래서 칠십삼 절 말씀 보시면 같이 읽어볼까요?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으니 나로 깨닫게 하사 주의 계명을 배우게 하소서. 아멘. 깨어진 마음에 깨달음이 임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깨어진 마음에 하나님 주시는 깨달음이 임한다. 그래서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날마다 매 순간 내가 할 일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를 통해서 나의 생애, 나의 삶의 현장에서 펼쳐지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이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날마다 우리가 경험하는 일들은요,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그냥 자연스럽게 오늘 이 자리에 나왔다 생각하시겠지만 잠자리 들 때 내일 깨어날 것을 확실히 내가 보장한다. 그럼 어떻게 알아요? 밤사이에 무슨 일이 있을지 어떻게 압니까? 밤새 안녕하셨어요 라고 하듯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를 있게 하시고 지난 무더운 여름도 다 지나고 예, 여러분 이 다시 가을이 시작되는 이때 새 출발하게 하시는 거 하나님의 섭리인 줄로 믿습니다. 일상이 기적이었다. 이거 코로나 때 우리가 많이 배운 거예요. 우리가 그토록 평범하게 느끼던 일상, 야, 돌이켜보니 그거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의 역사였고 그게 기적이었네. 이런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 생각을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오늘 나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 내 삶에 오늘도 기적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미래를 여는 깨달음인데요. 성경에 하늘의 문이 열렸다, 이런 표현 나오는 곳이 곳곳에 있어요. 대부분 미래에 관한 약속이 주어질 때 이와 같은 표현이 나옵니다. 구약에 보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에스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발 강가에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이 있어요. 하늘이 열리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열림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한 깨달음이었고, 포로 생활 이후에 어떻게 살아야 될지, 무엇을 기대하며 살아야 할지, 언제 회복될 것인지에 대한 말씀을 주셨고, 사십오 년 뒤에 포로 중에 선발대가 예루살렘에 귀환하게 됩니다. 신약에 보면 미래를 여는 깨달음이 여러 번 나와요. 그 중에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 또 스데반이 돌을 맞아 죽을 때, 베드로가 환상 중에 보자기에 쌓인 이 부정한 짐승이 이렇게 하늘에서 내려올 때, 그때 하늘이 열리면서 또 하나님의 메시지가 거기 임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하늘이 열리는 환상은 복음 전파가 획기적으로 진전되는 그 시기와 맞물려 있어요. 예수님의 세례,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세례 받으셨죠. 복음 전파를 위해서 인류 구원의 길을 열어가시기 위해서 사역의 그 첫 걸음에 이렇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는 그런 역사를 보게 한 거죠. 또 스데반의 죽음은 이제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서서 퍼져나가는 이 선교의 결정적 계기를 보여주시는 거고, 베드로의 환상은 유대인들에게만 머물러 있는 복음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나아가는 복음이다. 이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철저한 유대인 중에 유대인인 이 베드로에게 유대인들이 절대로 먹지 못하는 금기시되는 부정한 짐승이라고 말하는 것들이 하늘에서 보자기에 쌓여 내려오면서 하늘의 음성이 들리기를 잡아먹으라 말씀하신 거예요. 이것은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될 것에 대한 미래의 사역에 대한 환상을 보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도의 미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고 전도를 위해 헌신할 때 활짝 열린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도 개인도요, 하나님께 붙들림 받고 크게 쓰임받기 위해서는 영혼 구원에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에 비상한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사용하시고 미래의 소망을 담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 가지 시제의 깨달음은 순차적인 것이 아니에요. 상호 동시에 함께 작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깨닫게 되면 우리의 인생의 차원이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그런 이제 목회를 하면서 성도들의 삶을 쭉 관찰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붙들림 받고 쓰임 받는 사람과 그 기업은요, 날로 번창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지금은 막 자랑하고 힘 있는 것 같이 이렇게 이렇게 뭐 아, 그래도 그러나 하나님이 붙들고 사용하시지 않으면 점점 점점 힘이 빠지고 약해지는 것도 자연스럽게 보게 돼요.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아멘. 여기 주의 증거는 주께서 세상을 다스리는 증거를 깨닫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같이 오늘도 봉헌에 그런 기도 드렸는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가 헌신하고 붙들림 받고 쓰임 받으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복을 주시는가를 주변에서 보고 깨닫게 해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 놀라운 은혜의 간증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기 위해 좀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은혜를 계속 기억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의 연약함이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깨닫게 해달라 하는 이 기도를 늘 드려야 돼요. 과거에 베푸신 은혜도 깨닫게 해주시고, 지금 현재 내게 주시는 말씀도 깨닫게 해주시고, 미래의 소명을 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깨달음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 깨달음은 나 혼자 수련하고 수행해서 얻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성령께서 깨닫게 해 주셔야 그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말씀 속에 이 깨달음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마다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을 펼 때마다 주의 이 빛이 나에게 비추어 내 어두운 심령이 밝혀지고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늘 필요한 거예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우리 귀한 명성의 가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하나님을 더 이해하고 그분의 뜻을 더 깨닫게 할 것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특별 기도라도 한번 선포해 보세요. 그리고 다 같이 함께 기도함으로 그분과 대화하는 일, 여러분 열심을 내야 됩니다. 나 이만하면 됐어, 아니에요. 더 열심을 내고 내가 하나님을 섬겼던 최고의 전성기가 언젠가 그때보다 내가 조금 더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다가가시면 여러분 삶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과거만 추억하고 내가 지금 왜 그래 왜 그래 이러고 자조적인 얘기하시는 분들이요, 여러분 스스로 목표를 정해보세요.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기간을 선포하시고 이 기간만큼은 내가 목숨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금식하며 매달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거 왜 못해요? 그렇게 해야죠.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을 놀랍게 변화시켜 주실 겁니다.
영적인 안목이 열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비로소 깨닫게 되는 거죠. 또한 같은 주님을 섬기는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점점 더 분명하게 깨달아져요. 목장 모임을 잘하는 분, 그 목장들 보면 꼭 그런 간증이 있어요. 서로 말씀에 깨달은 은혜를 나누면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도 깨달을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도 적용해 볼 수가 있겠구나, 아, 그런 영적인 시너지가 막 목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삶에 이와 같은 성도의 교제가 깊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도 재밌는 거 많이 있어요. 여러 가지 레저, 오락, 뭐 여행, 운동, 뭐 여러 가지 우리가 빠져서 정말 혹할 만한 것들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영적인 교제가 아니에요. 영적인 교제 속에서 내 영이 살아나는 거지 세상의 재미를 통해서 내가 살아나는 거 아니에요. 단지 기분의 전환은 있을지 몰라도 어떤 사회적인 인정은 있을지 몰라도 내 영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영적인 회복이 있어야 되고 영적인 활력이 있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없으면 안 돼요. 그러면 신앙생활 하면서도 답답하고요. 왜 신앙생활 하는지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 허송세월 하게 돼요. 여러분 결단하시고요. 하나님 앞에서 이 깨달음이 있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깨달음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명성의 가족들 모두에게 나타나서 더 깊은 영적 세계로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